안녕하세요. 인터넷 언론사 스페셜타임스의 영상뉴스팀입니다. 이번 소식은 1기 신도시 안전진단 완화하고 용적률 높인다 관련 뉴스입니다. 정부가 1기 신도시 등 노후화된 계획도시를 특별정비구역으로 지정하고 이들 지역의 안전진단을 완화하고 용적률을 높이는 등 특례를 주기로 했다. 국토교통부는 전날 열린 1기 신도시 정비 민관합동TF 제7차 전체회의에서 이 같은 내용을 담은 노후계획도시 정비 및 지원에 관한 특별법의 주요 골자를 확정했다고 7일 밝혔다. 국토부에 따르면 1기 신도시를 비롯한 노후계획도시는 단기에 공급이 집중된 고밀 주거단지로 자족성이 부족하고 주차난 배관 부식 층간소음 기반시설 노후화에 따라 주민들의 정비에 대한 요구가 높은 상황이다. 그러나 도시정비법, 도시재생법 등 현행 법률 체계로는 신속하고 광역적인 정비가 어렵고 이주수요의 체계적인 관리도 어려운 측면이 있다는 것이 국토부의 설명이다. 이에 따라 국토부는 지난해 5월부터 1기 신도시 정비 민관합동 TF를 운영했으며 지난해 11월 1기 신도시 정비기본방침 수립 및 제도화 방안 연구용역에 착수해 특별법 내용을 검토했다. 확정된 특별법에는 적용 대상, 기본방침 및 기본계획 추진체계, 특별정비구역 특례 및 지원, 단일사업 시행자 총괄사업관리자 제도 도입, 이주대책 추진 및 지원, 초과이익 환수 등에 관한 내용이 담겨 있다. 우선 정부는 특별법이 적용되는 노후계획도시를 택지개발촉진법 등 관계 법령에 따른 택지조성사업 완료 후 20년 이상 지난 100만 이상의 택지 등으로 한정했다. 이에 대한 세부 기준은 시행령에서 규정할 예정이다. 국토부는 통상적인 시설물 노후도 기준인 30년이 아닌 택지조성사업 완료 후 20년 이상으로 기준을 설정해 도시가 노후화되기 이전에 체계적인 계획 수립과 대응이 가능하도록 했다고 설명했다. 면적 기준인 100만는 수도권 행정동 크기 인구 2만 5천 명, 주택 1만 호내외로 도시 단위 광역적 정비가 필요한 최소 규모에 해당한다. 1기 신도시를 비롯해 수도권 택지지구, 지방 거점 신도시 등이 특별법이 적용되는 주요 노후 계획도시에 해당한다. 국토부는 택지지구를 분할 개발해 하나의 택지지구가 100만에 미치지 못하더라도 인접하거나 연접한 2개 이상 택지 면적의 합이 100만 이상이면 노후 계획도시에 포함되도록 했다. 또 택지지구와 함께 동일한 생활권을 구성하는 연접 노후 구도심 등도 하나의 노후 계획도시에 포함될 수 있도록 할 계획이다. 아울러 질서 있고 체계적인 정비를 위해 국토부 수립 가이드라인인 노후계획도시정비기본방침 기본방침과 지자체가 수립하는 세부계획인 노후계획도시정비기본계획 기본계획의 근거를 명확히 했다. 국토부 장관이 수립하는 기본방침은 지자체가 수립하는 기본계획의 가이드라인이다.
노후 계획도시 정비의 목표와 기본 방향, 기본 전략, 기반시설 확보와 이주대책 수립, 선도지구 지정의 원칙, 도시 재창조 사업 유형 등이 제시된다. 기본계획은 특정 노후 계획도시를 대상으로 시장 군수가 수립하는 행정계획으로 기본 방침과 같이 10년 주기로 수립하며 5년마다 타당성을 검토하게 된다. 기본계획에는 노후 계획도시의 공간적 범위, 해당 지역 내 특별정비 예정 구역 및 선도지구 지정계획, 기반시설 확충 및 특례 적용 세부 계획 등을 담고 시장 군수가 수립한 이후 도지사의 승인, 도지사는 국토부 장관과 협의를 받아 최종적으로 확정한다. 또 기본계획, 기본방침 등을 심의하기 위한 심의기구로 국토부의 노후계획도시정비특별위원회 특별위원회와 실무위원회, 지자체의 지방노후계획도시정비위원회 이하 지방위원회를 설치하기로 했다. 기본계획까지 확정되면 지정권자는 노후계획도시특별정비구역 특별정비구역을 지정할 수 있다. 특별정비구역은 대규모 블록 단위 통합정비, 역세권 복합 고밀개발, 광역교통시설 등 기반시설 확충, 이주단지 조성 등 도시 기능 강화를 위한 다양한 사업이 추진되는 구역을 말한다. 구역은 주민 지정 제한 또는 지정권자 직권으로 지방위원회 심의 및 시도지사 협의를 거쳐 지정 고시되며 특별정비구역 지정 시 해당 구역에 대한 구체적인 개발계획인 특별정비계획을 수립해야 한다. 특별정비구역으로 지정되면 용적률 건폐율 등 도시 건축 규제와 안전진단 규제 등이 완화 적용되는 등 특별법에서 정하는 각종 지원 및 특례사항이 부여된다. 기본계획에서 정하는 특별정비예정구역으로 지정되면 시장 군수 등 지정권자는 도시정비법에서 정하는 기준보다 완화된 안전진단 기준을 적용할 수 있다. 특별정비예정구역 내에서 자족기능 향상, 대규모 기반시설 확충과 같이 사업 공공성이 확보되는 경우에는 안전진단을 면제하고 곧바로 특별정비구역 지정 계획 수립 등 사업 절차를 진행할 수 있다. 이에 대한 세부 요건은 대통령령 기본방침에서 제시할 예정이다. 또 용적률 규제는 2종 3종 준주거 등 종상향 수준으로 완화하며 용도지역도 지역 여건에 따라 변경이 가능하도록 할 방침이다. 1기 신도시를 비롯한 노후 계획도시의 직주 근접, 고밀 복합개발 등 새롭고 창의적인 공간 전략이 제시될 수 있도록 특별정비구역을 국토계획법상 입지규제 최소구역으로 지정 가능하도록 했다. 지난달 5일 발표한 도시계획 혁신 방안에 포함된 도시혁신구역, 도시계획시설 입체복합구역 등은 국토계획법 개정에 맞춰 특별법에도 반영할 계획이다. 리모델링의 경우에도 특별정비구역 내 세대수 추가 확보 효과를 고려해 현행 15% 이내 증가보다 세대수 증가를 허용하기로 했다. 구체적 범위는 시행령에서 규정할 예정이다. 특별정비구역 내에서 진행되는 모든 노후 계획 도시정비 사업은 신속한 사업 추진을 위해 통합심의 절차를 적용한다.
건축법, 경관법, 국토계획법, 광역교통법 등 개별 사업법에서 정하는 인허가의 각종 심의 지정 계획 수립 등을 통합해 심의하고 각 지자체의 통합심의위원회를 구성해 심의 절차를 진행 완료한 경우 개별법에 따른 위원회 심의를 모두 거친 것으로 본다. 이와 함께 기본계획 수립 등에 수반되는 각종 비용을 국가 또는 지자체가 지원할 수 있도록 보조 및 융자 규정을 마련하고 다른 사업법과 유사한 수준으로 각종 부담금 등을 감면할 수 있는 조항을 마련했다. 특별정비구역은 다수의 단지를 통합 정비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하나의 사업시행자 조합 등 가사업을 추진하도록 할 계획이다. 다만 하나의 조합 구성이 어려울 경우 시장 군수가 통합조합, 신탁업체, 공공기관 등 통합개발 추진 역량을 갖춘 자를 단일 사업 시행자로 지정할 수 있도록 했다. 아울러 불가피하게 다수 사업 시행자가 사업을 시행하는 경우 구역별로 특별정비구역 지정 단계 초기부터 사업 전 단계를 관리하고 사업 시행자를 지원하는 총괄사업관리자 제도도 도입한다. 총괄사업관리자는 시장 군수 등이 특별정비구역 내 다양한 사업들을 체계적으로 추진하기 위하여 구역별로 1인 법인을 지정할 수 있다. 이들은 사업의 총괄 관리와 사업 과정의 조정, 각 관계 법령에 따른 사업 절차 지원, 기반시설 설치를 위한 기여금 분담금 활용 관리 등의 업무를 수행하게 된다. 특별법에 따라 이주대책 수립 의무도 지자체 및 정부가 추진한다. 국토부는 기본 방침을 통해 지자체가 수립하는 이주대책의 원칙을 제시하고 지자체는 기본계획에서 이주대책 세부 추진계획을 수립한다. 정부와 지자체는 이주대책이 계획대로 실행되도록 이주대책 사업 시행자를 지정해 이주단지 조성과 순환형 주택의 공급을 추진하게 할 계획이다. 특별정비구역은 각종 특례가 집중됨에 따라 적정 수준의 초과이익을 환수, 지역 간 형평성을 확보하고 기반시설 재투자 재원 등으로 활용할 수 있는 근거도 마련했다. 통상적인 수단인 공공임대주택 외에도 공공분양, 기반시설, 생활 SOC, 기여금 등 다양한 방식의 기부채납이 가능하다. 국토부는 오는 9일 원희룡 장관과 1기 신도시 지자체장 간 간담회에서 특별법에 대한 최종 의견을 수렴한 뒤 이달 중 국회에 특별법을 발의할 계획이다. 원희룡 국토부 장관은 공약과 국정과제가 차질 없이 이행될 수 있도록 발의 이후에도 국회와 긴밀히 협조해 특별법이 조속히 통과될 수 있도록 할 계획이라고 밝혔다. 이상 스페셜타임스의 영상 뉴스팀이었습니다.